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칠 장입니다. 일 절부터 우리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 전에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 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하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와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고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에 근거해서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제물들을 살랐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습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솔로몬의 성전과 그 성전에서 드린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고 또 앞으로도 성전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솔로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확증해 주시는 그러한 기적들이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고 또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이 기도하니까 성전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철저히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사랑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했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번제물을 드렸는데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셀 수 없을 정도의 참 이렇게 아주 수많은 그러한 제물을 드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유독 일천 번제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일천 마리의 번제를 드린 곳에만 관심을 가져요. 사실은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을 이제 더 크게 사랑한 어, 그러한 결과물로 어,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오늘 본문이죠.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는데 이것이, 이, 이것은 일천 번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어, 더욱더욱 크게 하나님 앞에 드린 거죠. 그런데 우리들은 오늘날 어, 이 이만 이천 마리의 소를 드린 것, 어, 십이만 마리의 양을 드린 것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오직 일천 번제에만 관심을 가져요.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리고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도 얻었고 부도 얻었고 영광도 얻었죠. 모든 것을 다 얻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천 번제에만 관심을 갖는 것은 이제 우리들도 그 솔로몬처럼 지혜도 얻고 부도 얻고 영광도 얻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만 이천 마리의 소를 드리고 십이만 마리의 양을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은 그 약속하신 대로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것만 약속 응답해 주셨지, 뭐 그 일천 번제 드린 직후에 지혜도 부도 영광도 주겠다, 이 말씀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우리의 탐욕의 문제라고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솔로몬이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린 그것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일천번제를 드려서 얻은 지혜, 부, 영광 이것에 대한 욕심 때문에 우리가 일천번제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땅에서 지혜, 이 땅에서의 부, 이 땅에서의 영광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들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부도 얻고 영광도 얻고 지혜도 얻는 이 세상에서 참 잘 먹고 잘 사는 그것을 얻는 거기에만 관심을 가져서 어, 솔로몬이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헌신한 곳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 어리석은 그러한 잘못된 어, 믿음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레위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각각의 직분대로 봉사를 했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만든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악기를 다윗이 만들었어요. 근데 왜 만드셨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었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에서 여러 가지 찬양을 사용할 때 그 찬양의 곡조 또 악기를 사용할 때에 그 목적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드러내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그 찬송가와 악기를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어떤 인간을 드러내고 인간의 감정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세상 가요를 부를 때 그렇게 사용하는 그러한 악기를 함부로 교회로 들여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전인격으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이성과 감정과 의지를 통해서 우리의 육신과 영혼 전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깨어서 가장 온전한 그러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악기나 그런 세상의 곡조 같은 감정을, 감정만을 주장하는 그러한 차원의 곡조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감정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감정만 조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를 들어서 부동산에서 뭐 집을 계약을 해요. 전세나 뭐 집을 매매하는 그런 계약을 할 때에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부를 또 어떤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할 때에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뭐 아주 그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중요한 시험 공부를 하고 또 어, 그러한 성경을 읽고 또 우리가 어떤 매매 계약을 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 것들 다 제하고 정신이 온전하게 되도록 집중해서 그렇게 매매 계약을 하고 또 시험 공부를 하고 성경을 읽죠. 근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정말 정신없이 그렇게 사람을 흥분시켜서 예배 드리게 하는 것은 그것은 온전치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또 친히 솔로몬에게 나타나세요. 그래서 솔로몬이 기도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해 주시고, 그리고 친히 이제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나라와 그 솔로몬의 후손들의 왕위를 견고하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신 것처럼 오늘 그 성전을 하나님 앞에 봉헌할 때에도 이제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것을, 다윗과 같이 하나님 제일 우선 중심의 삶을 살 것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솔로몬에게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이후에 이제 변하게 되죠. 하나님의 명령과 반대의 삶을 살게 됩니다. 천여 명의 처녀와 첩을 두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성전을 헐어버리시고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게 하셨죠. 어, 그러므로 우리는 참 이 솔로몬의 그러한 어, 그러한 과정을 잘 어, 살피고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고 힘쓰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혜와 힘과 부귀와 능력을 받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성전을 짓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그러나 그 이후에 솔로몬이 교만해지고 타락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과거에 잘 산 것, 그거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들을 살리는 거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이 믿음을 유지해야 되는 것이고, 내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한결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마치 적금을 붓고 그것이 때가 되면 그 적금을 어, 타는, 타서 사용하는, 연금을 타서 사용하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 우리의 믿음은 한결같이 항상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예, 항상 어, 진실되게 신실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품고 교만하지 말고 과거에 잘 살았으니까 내가 오늘도 잘 살아가겠지, 이러한 잘못된 마음 품지 말고 과거에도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되고 내일도 겸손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러한 한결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순간도 설 수 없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늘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들이 교만하지 말고 항상 한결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도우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